몇 년 전부터 이게 간경화가 왔었거든요. 그 병원에서 선고한 딱 들었는데 내가 아무런 생각이 없더라고요. 내가 뭐 이런 간경화가 왔나?
아이고야.
그런 것도 나는 괜찮은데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랬는데
느낌은 없는데 병원에서는 간경화로 진단된다 이거죠?
예, 그런데 소화가 안 되고 좀 그랬어요. 그런데 딱 그 결과를 딱 듣고선 내가 하는 게 다 음식을 끊고 죽을 먹었어요.
음.
모든 음식 내가 좋아하는 걸 다 끊고 죽을 먹기 시작을 하면서 물을 먹으면서 내 직장 생활 다 하고 누구한테도 얘기하지 않고 내 생활 그대로 하면서 죽을 먹으면서 한 달 동안, 한 달 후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아. 음. 음. 세 끼를 죽을 먹었어요.
한 달을 세 끼를 죽으면 죽도 안 넘어가요. 그런데 한 공기를 가지고 죽을 하루를 먹고 그렇게 하면서 한 달을 직장에 가서 그렇다고 내가 누워있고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직장을 또 가. 어, 네.
그런데 너무 좀 사실은 힘이 없고 힘들더라고요.
대단해. 당연하죠.
그래서 기도하면서 한 달 후에 갔더니 그 사람이 아니, 어머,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음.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음식이 이래 바꾸 음식이 중요한 거야.
그런데 3개월, 그래서 3개월 후에 오세요.
어.
그래요. 매달 오라 그랬는데. 그래서 거기서 약을 좀 주던 것을 다 끊어버리더라고. 그냥 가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간염약 그걸 줬어요. 근데 내가 간 보균자였더라고. 그 간염 보균자였어요. 그걸로 인해서 간 경화가 왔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런데 모든 걸 다 끊고 간염 약만 줬어요. 한 알 먹는 거 매일. 그래서 그걸 놓고 계속 죽을 먹으면서 한 달을 또 살고 그렇게 계속 했어요. 모든 먹고 싶은 맘도 없고.
살 엄청 빠지셨겠다, 정말.
그래서 아유 내가 지금도 좀 빠진 상태인데 그래 그 후로 많은 그 식이요법을 하면서 했어요.
음.
근데 이번 금요일 날 또 갔거든요. 금요일 날 갔는데 모든 것이 다 정상으로 나왔어요.
세상에.
완벽하게 다 정상으로 나왔어요.
우와, 다 정상이야.
다 정상이에요.
이야.
완전히 정상.
그러면 음식을 죽만 먹고 뭘 또 드신 거예요?
모든 그 죽만 먹고 내가 이제 소금을 섭취를 했어요. 소금. 좋은 소금을 섭취를 하면서 물을 먹으면서 그렇게 하고 이제 내 나름대로 뭐 간에 좋은 그런 것을 그 당근도 먹고 뭐 비트 같은 거 그런 것을 좀 먹기도 하고 그랬지만 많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사실은.
아,
근데 지금 완전히 다 정상으로 회복이 돼가지고. 근데 그게요, 진짜 하나님의.
우리가 정말 진짜 많이 독을 먹고 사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제가 안 먹으니까 건강한 거예요.
근데
차라리 독을 안 먹고, 먹게 되면 아무래도 밀가루도 먹고 모두 먹게 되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그냥 너무 심플하게 살잖아요. 정말 한 끼 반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피부도 좋고 건강하고 그런 거거든요. 이게 여러분 의외로 우리가 굉장히 독을 먹고 살아요. 그죠? 이자민 얘기를 많이 들어도.
예. 근데 내가 끄는 게 뭐냐면은 튀긴 음식 안 먹고 밀가루 안 먹고 그리고 가공식품은 다 끊어버리고 과자 안 먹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은 그냥 밥 먹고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진짜 우리 에미코 선교사님처럼 그렇게 심플하게 먹어요. 그렇게 먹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식탐을 줄이면 되거든요. 식탐이잖아요. 그런 막 튀긴 음식, 뭐 과자, 뭐 이런 빵 이런 게 다 식탐이거든요. 예, 식탐이 있을 때 그런 게 먹고 싶어져요. 근데 식탐의 영이 없어지면 그런 거 싫어져요. 사실 먹고 싶지도 않아요. 어, 그죠.
그러니까 혈액도 좋아지고 다 좋아졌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완전 정상이 됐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처음에 의사 선생님이 한 달 후에 갔는데도 왜 그렇게 좋아졌어요? 근데 자기 약 먹고 좋아진 줄 알아요. 근데 전혀 그게 아니었어요.
그치. 전혀 아닌데.
근데 말할 수가 없었어요.
응. 그치, 봐라. 약 안 먹었다고 좀 그러면 또 막 안 받아주잖아요.
예, 예, 예.
자기 환자로 또. 응.
그런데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은 다 좋은데 자가면역 질환이 좀 있대. 그 자가면역 질환이 뭐예요? 자기 스스로 속에서 이렇게 공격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응. 자기 공격하는 거예요. 어. 어.
예, 그래서 그게 뭔데요? 그랬더니 혹시 류마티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류마티스 이런 게 있는 거죠. 응.
그러면 내가 그동안에 이 철봉을 하기 위해서 여기 집에다 문짝에다 철봉을 달았어요. 내가 좀 힘을 기르기 위해서. 근데 그것을 몇 번 했더니 아, 손에 통증이 생기더라고요.
그치. 류마티스 있으면 통증이 생기지.
그래서 안 했거든요. 예.
음.
그랬는데 아, 그러면 손가락이 좀 아픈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봐요. 그랬는데 내가 토요일 날 집에 와서 누워가지고요. 막 ascension 목요일에 했잖아요. 막 하면서 ascension 하면서 나는 빛이다. 나는 빛이다. 손에 빛이 들어가. 나는 빛이야. 손에 빛이 들어가. 빛이 들어가. 하면서 ascension 하면서 하면서 했더니 이 주황색 빛이 쫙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주황색 빛이 들어오면서 가에 그 푸르스름한 파란 빛이 딱 둘러서 딱 들어오는데 내가 딱 끝나고 손을 만져봐 손이요 통증이 사라졌어요.
와우.
아니 통증이 지금은 괜찮아요.
와, 대단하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은 내가 빛이라는 것을 너무 확인을 시켜준 거예요.
어. 와, 진짜 이보다 더 큰 확증이 어디 있을까?
너무 확인을 시켜줬어요.
어. 그렇게 오랫동안 아파온 거잖아요.
확인을 시켜주고.
다른 거 다 났어도 이거는 안 났다고 그러는 거였잖아요. 그죠?
예.
아, 음.
그래서 이것도 손가락도 아무렇지도 않고 내가 뼈 아니 그 간경화 때문에라도 그랬는데 그것도 나는 염려 근심 걱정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 뼈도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 철봉하면서 힘을 주고 매달렸더니 힘은 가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요즘에는 뭐 하냐면은 내 자신한테 너는 30대로 돌아와. 30대로 너는
아, 점점 젊어지세요. 진짜 우리 학교 오셨을 때보다 훨씬 훨씬 젊어지는 거를 내가 느껴요, 진짜.
아니 그래서 지금 요즘에 계속 30대로 돌아와.
응, 응.
너는 젊음과 30대의 젊음과 30대의 건강으로 돌아와야 돼. 너는 건강으로 돌아와야 돼. 계속 그렇게 했더니 아니 발에 힘이 생기고요. 막 30대처럼 그렇게 걸어 다니는 거예요. 우리 에미큐 선교사님이 막 뭐 산에 타고 막 더 젊어진다 했잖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느껴지는 거예요.
어, 이제 ABM의 기름 부음을 제대로 받고 계시네.
느껴. 아니 진짜예요. 막
연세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건강해질 수밖에 없다. 왜? 영의 나이가 더 올라가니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육이 아니고 우리는 영 안에, 킹덤 안에 들어온 자, 영의 세상이에요.
아멘.
영의 세계. 그러니까 이 바벨론은 육의 세상이니까 바벨론으로 보면 저 나이 들어갈수록 아프고 나이 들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근데 우리는 영의 세계에 들어온 거잖아. 킹덤에. 그러니까 나이가, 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훈련되잖아요. 더 영을 생각하고. 그러니까 더 영의 사람이 되죠. 이렇게 세팅을 바꾸시라 그랬는데 진짜 그렇게 지금 바꾸고 계신다.
아멘이에요. 나는.